세종시에는 대통령 집무실도 가고 국회 분원도 가고 산하기관도 다 가는데 우리 충청북도에는 아무것도 오지 않는구나 하는 그 섭섭한 생각으로 제가 세종시가 충청도의 밉상이 되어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언론이 이것을 싸움을 붙이고 있습니다. 오늘 신년 하례식을 통해서 우리 최민호 시장님과 세종시민 국민 곱상이다 그렇게 <laughs> 말하고 있다는 말씀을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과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제 정중한 사과의 말씀이 계셔서 아, 그렇죠. 그래서 저도 이제 김영환 지사께 그 문자를 보냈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오히려 우리 충청권이 더 협력하고 더 말하자면 서로 도와주는 그런 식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. 존경하는 김영환 지사님 이렇게 제가 또 문자를 보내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충북지사께서도 이렇게까지 생각하고 하셨겠어요. 그리고 충북지사님 인품으로 보실 적에 그럴 분도 아니고 해서 저도 어, 뭐 이렇게 지사께서 사과의 말씀까지 드린다 그러니까 좀 송구스러운 마음도 들고 어쨌든 이건 다 잊어버리고 우리가 함께 어, 뭐 케이티엑스가 됐든 충청권이 됐든 이런 거를 서로 이해시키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.
세종을 위해서 케이티엑스 신설은 해야 되잖아요. 그건 계속 추진하실 생각이신가요?
우리 세종시만을 위한 케이티엑스를 이제 넘어섰다. 왜냐하면 국회가 오면 그 케이티엑스를 이용하는 게 시민만 이용하겠습니까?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국회 부속기관도 이번에 국회 규칙에 열두 개 상임위원회 그, 그분들도 전부 다 케이티엑스를 이용하면 훨씬 더 효용도가 높아졌다. 그리고 예전에 그 피저, 어, 저 타당성 조사할 적에 공주하고 유성분들에 대한 것이 그 요소가 들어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유성 삼십오만 시민들도 대단히 반기고 있고 공주 시민들도 이게 나빠할 이유가 아니다. 오히려 공주로서는 아 공주 그 케이티엑스역도 있고 세종이었으니까 양쪽에 두 개 가진 그런 좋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 문제 아니겠나, 아니겠나. 그렇다면 이거는 뭐 세종 시민들을 위한 것이다라는 좋은 생각이 아니라 우리 충청권 전체 그리고 국가기관 수도로서의 기능으로 보아서 뭐 질 때가 됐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좀 추호의 변함이 없습니다. 다만 이제 경제적 타당성을 보고 어, 또 국토부와 협의할 단계는 남기 때문에 그 용역 결과를 보고 다음 단계로 가려고 합니다. 요즘에 고향사랑 기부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원래 대전이 고향이기도 하잖아요. 여러분들 다 아다시피. 근데 대전만 고향이 아니고 제가 충청권이 고향이라고 생각을 해서 충북하고 대전하고 충남에 기부를 하겠습니다. 어, 우리는 대전이다 충남이다 구분할 거 없이 충청이 고향이다. 그래서 고향사랑 기부제 세종시장이 충남과 대전과 충북으로 똑같은 액수로 기부를 하겠습니다.